십일월 이십일일 날 그 삼성전자하고 코스피 잠깐 보는데, 제가 십일월 십사일 날 동영상에 보면요, 이날이죠 결국. 하하. 레버 계속 줄인다 했어요. 이 양일간에 십사일 날에 그런 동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줄이고 나서 십일월 십사일 날이죠. 그때 동영상이 그랬대 있어요. 사실 이날 이날 계속 줄었어요. 이날부터 금요일도 줄었고 이날도 줄었죠. 그럼 계속 빠져내려오고 있네요. 귀신 같다, 그죠? <laughs> 삼성전자 종합주가도 뭐 비슷하죠. 십일월 어, 십사일이 언제고 요잖아, 그죠? 제가 레버 줄인다 하고 나서 그래 똑같습니다. 그, 그러고는 역시 쭉 빠지네요. 요번에도 귀신같이 맞췄습니다. <laughs> 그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는 육만 원이 지켜지냐 안 지켜지냐 중요하고, 코스피는 이천사백이 지켜지냐 안 지켜지냐 중요합니다. 그 이천삼백칠십 얼마 가는 것도 코스피에 있긴 있는데 일단 이천사백이 지켜져야 돼요. 그 삼성전자는 육만 원이 지켜져야 되고, 이 지켜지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전망들을 잠깐 보류를 할 겁니다. 그래도 지켜진다는 쪽으로 약간 더 큰데 그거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고점일 때 그 레버들을 축소하고 삼성전자도 축소하고 엘지전자 뭐 팔았다 그런 내용들이 십일월 십사일 동영상에 있습니다. 딱 맞췄습니다. <laughs> 삼, 그리고 여러분들 삼성전자는 육만 원, 코스피는 이천사백이 지켜지냐 안 지켜지냐가 중요하다 하는 거. 뭐 궁금하신 분은 십일월 십사일 내가 한번 보이소. 삼성전자와 코스피, 삼성전자 육만 원, 코스피 이천사백, 그거를 잘 보시고 그게 만약 무너진다 하면 다시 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서 끝.